여러분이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에 응답해 주시고 어, 길을 가르쳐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왕기 하는 어, 열왕기 상과 사실 한 덩어리입니다. 분량 때문에 상하로 이렇게 나누어진 것이, 것이지 실상은 한 권의 책입니다. 열왕기 하는 열왕기 상의 마지막 부분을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이 기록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 상은 이 아합 왕의 죽음으로 끝나잖아요. 그리고 열왕기 하는 아합 왕이 죽고 그리고 이 그의 아들 아하시야 왕이 이어서 왕이 된 내용부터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열왕기에서 어, 중요한 말씀, 내, 어, 말씀의 핵심은 어, 왕이 어떤 어, 일을 했느냐, 뭐 왕이 어떤 업적이 있고 어떤 공로가 있느냐, 무슨 조선왕조 오백 년처럼 왕들의 역사를 기록한 내용이 아닙니다. 열왕기 상하의 중요한 말씀의 핵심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맺은 언약입니다. 그 언약 관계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특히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이 왕이 얼마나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충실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사실 약속을 하면 매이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속을 하고 지키지 못할 때 사람들은 마음에 부담감을 가지게 됩니다. 어, 우리가 어, 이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의 충성됨이 어느 정도냐, 이거에 따라서 어, 그 사람이 얼마나 신용 있는 사람이냐라는 것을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약속을 부득이하게 못 지킬 경우에는 어, 무슨 양해를 구하거나 또는 갑자기 그런 일이 생겼을 때는 우리가 약속한 상대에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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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움이 있었다고 뭐 이야기를 하고 이해를 구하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셨, 맺었어요. 그리고 그 언약 관계에 얼마나 충실하게 삶으로 응답하느냐가 이 열왕기 상하에서 중요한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얼마나 정치를 잘했고 얼마나 정책을 잘 세웠고 얼마나 외교관계를 잘했느냐, 얼마나 경제를 발전시키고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었느냐, 여기에 초점이 있는 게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되고 순종했느냐, 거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얼마나 잘 양육했느냐, 또 목자처럼 잘 돌보았느냐, 거기에 이스라엘 왕들에 대한 평가가 다윗의 길로, 그리고 또 반대로 여로보암의 길로, 이 두 길로 나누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 오늘 열왕기하 일 장은 아합이 죽은 후부터 시작됩니다. 그래 오늘 일 장 일 절 말씀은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이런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가시적인 그런 눈에 보이는 것으로서 가장 핵심적인 때는 어느 때였냐면 오므리 왕조 때입니다. 그리고 그 오므리 왕조 때 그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아합입니다. 이 아합 때 물론 성경은 이 아합 왕을 악한 왕이라고 평가하고 있지만 사실 아합 왕은 그 당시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경제를 굉장히 부강하게, 부유하게 이끌고 또 나라를 부강하게 만든 그런 왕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늘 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부러워했어요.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있었지만 그러나 그가 다스리는 나라는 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에 불과했고 그리고 작았거든요. 그리고 늘 하나님의 말씀도 있고 은혜는 있지만 실제 삶 속에서는 어 뭐 이렇다 할 뭐 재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늘 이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다스리고 또 재물도 많고 나라도 부강해서 그 어떤 나라도 함부로 무시하지 못하는 나라가 된 이 북이스라엘이 항상 부러웠던 겁니다. 그런데 이 아합 왕이 죽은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됐는데 모압이 배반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그 한 나라를 부강하게 했던 이 아합 왕이 죽고 모압이 배신을 했다. 모압은 이 당시 이 아합 왕 통치기 때에 북이스라엘에게 공물을 바쳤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곡물을 바친 모압이 배신해서 이 곡물을 더 이상 바치지 않게 되었을 때 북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합이 죽고 모압이 배신했다, 이 말은 이제 이 북이스라엘이 쇠락의 길에 접어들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답답한 일을 만나본 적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내 힘으로 해결되지 않은 답답한 일 때문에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분도 있겠죠. 여러분, 정말 실제 삶 속에서 답답하면 누구에게 묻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그 해결책을 또 길을 찾으려고 노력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답답한 일을 만났을 때 누구에게 묻고 누구에게 자문을 구하느냐, 그것이 그 사람이 지금 어떤 가치관, 어떤 어, 어, 판단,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자문을 구하느냐에 따라 자기가 그런 길을 가겠다라고 이미 그 안에 생각과 기준이 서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 교회 다니는 어, 교인들조차도 답답한 일을 만나고 인생에 큰 어려운 일을 만나거나 또는 우리 인생의 대소사에 중요한 일들이 있으면요, 어, 이 점치러 가고 또 무당을 찾아서 장래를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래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교회에 와 있지만 사실 그는 하나님을 믿지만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니죠. 그는 그의 생각과 세계관, 가치관은, 인생관은 교회는 나올지 모르지만, 교인일지는 모르지만 실제는 세상에 미신을 섬기는 점치는 사람들과 똑같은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답답한 일을 만나고 인생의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나는 그것을 어떻게 헤쳐나가고 어디에서 그 길을 묻고 방법을 묻고 자문을 구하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봉담선한목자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인생에 답답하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에 하나님 말씀에서 길을 찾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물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자문을 받는 그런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아합이 죽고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는데 계속해서 좋지 않은 일들이 그 나라 가운데 일어나는 겁니다. 아합은 죽고 모압은 배신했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아하시야가 침상에서 떨어져서 병이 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하시야가 사자들을 보내서 에그론에 있는 신 바알세붑에게 내 병이 낫겠는지 어떻게 되겠는지 물으러 보냅니다. 아하시야도 답답했겠죠. 계속해서 설상가상으로 첩첩산중으로 계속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더해져만 갈 때 사람은 내일이 어떻게 될지, 내 장래가 미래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그 마음에 답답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알세붑, 에그, 에그론에 있는 바알세붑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여기서 바알세붑은 파리 대왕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파리가 우리가 음식에, 음식점에 가서 어, 음식을 먹을 때 지저분한 음식점의 특징은 파리가 먼저 그 음식 맛을 먼저 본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굉장히 찝찝하죠. 그런데 파리에게, 파리가 유익한 점이 뭐냐면, 파리는요, 어떤 음식점에 갔을 때 그 음식점이 깨끗하냐 지저분하냐를 판가름해주는 그런 가름대가 됩니다. 그래서 음식점에 갔는데 파리가 많고, 어, 그러면 그 식당은 청결하지 못한 식당입니다. 그런데, 어, 음식점에 갔는데 파리도 한 마리도 없고, 어, 그러면 깨끗한 식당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파리를 어, 섬기는 그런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모세가 열 가지 재앙을 내렸죠. 그때 그 재앙 중에 하나가 파리 재앙이었어요. 이 바로 왕이 모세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 그 백성을 놓아 하나님께 예배하러 보내지 않을 때 하나님은 파리를 보내셔가지고 애굽의 온 천지가 파리로 가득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문을 닫아도, 닫아도 파리가 윙윙윙윙 날아다니고 도무지 파리 때문에 귀찮아서 못 살게 돼요. 그게 이집트는요, 파리를 신으로 섬겼어요.
왜 그러냐면 그들이 이 파리를 잘 섬기면 파리가 없이, 없이 예, 파리가 마, 어, 없어, 많아지지 않고 없어져서 건강하게 살 수 있다고 믿은 거죠. 그러나 파리신을 잘못 섬기면 어, 파리가 들끓어서 어, 전염병이 생기고 많은 사람이 죽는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파리를 섬기기 때문에 파리가 없는 게 아니죠. 파리가 없으려면 파리가 끼는 썩고 부패한 것을 없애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어, 왜 파리야 너 자꾸 날아다니냐? 이 파리야 너 왜 자꾸 음식물에 앉느냐? 파리야 너 왜 자꾸 손을 비비느냐? 그런 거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원망하고 왜 파리가 자꾸 파리짓을 하느냐? 그럴 게 아니라 파리가 낄 만한 썩고 부패한 것을 얼른 내다버리고 깨끗이 치우면 됩니다. 그러면 파리가 없어지고 깨끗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그걸 모르고 파리를 섬기면 파리가 인심을 써서 안 오는 줄 알고 그렇게 섬기는 나라들이 있었고, 그 중에 또 한 나라가 오늘 에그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아하시야 북이스라엘 왕은 답답한 일을 계속 생기고 자기도 병이 들자 자기가 어떻게 병에서 나을지를 이 에그론 신에게 물으러 사람을 보냅니다. 그래서 사신들이 떠납니다. 근데 가다가 이 엘리야를 만난 겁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너 내려가서 어, 너 일어나 올라가서 어, 사람을 만나면 어, 사마리아 왕의 사신들에게 말하라는 거죠. 어, 우리 한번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여러분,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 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이스라엘에 신이 없어서, 하나님이 없어서 어? 에그론 바알세붑, 그것도 파리 대왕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에 이렇게 파리가 잔뜩 낀 것은 그들이 썩고 부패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이스라엘에 신이 없어서, 하나님이 없어서 물으러 가는. 참 이 말씀은 이중적 의미를 담고 있어요.
지금 아하시야가 그 아버지 아합 때처럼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다른 어, 신을 의지하고 우상을 섬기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망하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아합과 아하시야가 계속해서 악을 행하고 죄를 짓고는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과 아하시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를, 그들이 구원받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아무리 악을 행해도 하나님께 물으면 하나님은 분명히 너가 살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줄 텐데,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에그론에 있는 그것도 파리, 예? 파리에서 왕노릇하는, 여러분 파리에서 왕노릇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썩은 것 중에서 왕노릇하면 그게 무슨 사는 길을 줄 수가 있겠어요? 파리 중에서 왕노릇하면 그게 뭐, 뭐게요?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어서 똥파리 중에 왕에게 물으러 가느냐. 왕, 이 파리 중에 대왕, 파리 왕이면 더 나쁜 놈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 네가 침상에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면 아하시야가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돌이켜야죠. 하나님, 절대로 이제는 더 이상 파리 대왕에게 물으러 가지 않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죄를 지었는데도 하나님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시는군요. 아버지는 죽고 모압은 배반하고 나는 침상에서 떨어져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처지와 형편에 있는데 다 내 죄와 허물 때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계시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정상이죠. 그런데 이제 사자들이 가다가 중간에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이 왕이 아니 왜 이렇게 빨리 돌아왔느냐는 거죠. 그랬더니 중간에 엘리야를 만나서 엘리야에게 들은 말씀을 육 절에서 반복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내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 말을 사신이 똑같이 합니다.
그 왕이 그 말을 듣고요, 금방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회개하고 돌이킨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걸 물어봐요. 어떤 사람이냐, 이게 뭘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이냐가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냐, 진실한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 전하는 사람이 어떠하든지 간에 순종해야 살아요. 그것이 하나님 앞에 사는 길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냐 이게 중요하게 여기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전했느냐 이걸 중요하게 여겨요. 예수님의 말씀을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듣지 않고 예수님을 신성모독죄로 또 계속해서 예수님을 어, 대적해서 어, 공격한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이 겉으로 볼 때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허름하고 배운 것도 없고 갈릴리 나사렛의 무식한 도시의 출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볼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전하고 막 기적과 능력을 행하는 것 같긴 같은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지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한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냐 이거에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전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걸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아합 왕도 어땠어요? 미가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줬으면 진실한 하나님의 말씀이면 순종해야지. 그 말씀을 미가야가 전했다고 해서 기분 나쁘다. 저는 늘 흉한 예언만 한다고 기분 나쁘다고 안 듣고 전쟁에 아람과 싸우러 올라갔다 거기서 미가야 말대로 죽잖아요. 오늘 아하시야도 똑같은 거예요. 아버, 아버지에게서 그것만 보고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육 절에 팔 절에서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엘리야인 줄 알아봅니다. 그리고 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이죠. 여러분, 신약에서 세례 요한은 이 헤롯 왕의 비위를 지적하고 또 그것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다가 옥에 가둠을 당하고 결국엔 목 베어 죽게 됩니다. 근데 그 세례 요한은 자기를 엘리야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면서 그렇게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아하시야는 오십 부장과 함께 오십 명의 군사들을 보냅니다. 왜냐하면 이 엘리야를 잡아 죽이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이 엘리야에게 와보니까 엘리야가 산꼭대기 높은 곳에 있는 거예요. 거기는 외롭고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엘리야는 두려워서 거기에 또 아무도 올 수 없는 곳에 숨어서 거기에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엘리야는 한번 겪어봤거든요. 아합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가 이세벨에게 죽음에 대한 협박을 받고 숨었던 적이 있어요. 이 영적 침체가 엘리야에게는 참으로 오래갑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긴 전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수록 죽음의 위협을 받고 어, 이스라엘 백성은 달라지는 것이 없고 계속해서 더 악한 왕들과 또 이 북이스라엘의 형편이 좋지 않은 쪽으로 가니까 영적 침체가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엘리야가 그 오십 부장과 오십 명의 사람이 엘리야에게 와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엘리야가 있는 곳에 올라갈 수는 없고 왕의 말씀대로 엘리야는 내려, 어, 죽여야 되겠고, 그러니까 엘리야가 내려와서 잡을 수 있도록 아첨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엘리야를 하나님의 사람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진심이 아니죠. 그런데 엘리야도 그걸 알아요. 그리고 엘리야는 지금 영적으로 침체 가운데 빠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사를 것이라고. 그런데 진짜 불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 명이 죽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또 보냈어요. 그러니까 또 엘리야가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냐? 나는 하나님의, 만약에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 너희를 사를 것이야. 또 그렇게 죽은 거예요. 이렇게 두 번째 정도 불이 내렸으면 엘리야는 지금 그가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지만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고 나타나는 것이 없어도 자기가 하나님의 말, 종이라는 확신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종은 그래서 화낼, 화낼 필요도 없고 저주할 필요도 없어요. 무엇보다 이 하나님의 종이 영적 침체를 겪거나 하나님의 종이라는 확신이 없으면 위험해집니다.
오늘 엘리야가 이 영적 침체가 오래 갔어요. 그리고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종이라는 이런 확신이 없으니까 두려움 때문에 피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면서 얘기하니까 그 말이 현실에서 그대로 불로 나타나서 저주가 되어가지고 그 사람들을 태우는 걸 봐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은요, 어떤 일을 당해도 말을 조심해야 되고 또 함부로 저주해서도 안 되고 함부로 말해서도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은 먼저 내가 하나님의 종이라는 확신이 필요해요. 그 엘리야가 두 번 동안 이렇게 했으면 하나님의 종이라는 확신을 가질 법도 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워서 아직 내려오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 오십구 장과 오십 명이 왔는데 이 사람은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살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마음에 진심으로 이 엘리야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나와 우리 오십 명의 이 생명을 귀히 여겨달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십삼 절에 엘리야에게, 아, 십사 절에서 엘리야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오 절입니다. 죄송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그러니까 엘리야가 두려워하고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종이라는 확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이라는 자아상을 가져야 합니다. 누가 오락해서 함부로 가서도 안 되고 또 함부로 화난다고 짜증을 내거나 함부로 말하거나 해서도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내가 한번 화나고 두렵고 짜증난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늘에서 불을, 불이 내릴 거야 그러면 진짜 불이 내서 내려서 그 사람을 타 죽어요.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종들은요, 영적 침체가 오래가는 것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이라는 확신과 그 자아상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눈으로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것이 있든 없든지 끝까지 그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엘리야가 오늘 왕에게 내려와서 또 말합니다.
오늘 십육 절이죠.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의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하나, 이스라엘에 그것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인생에 답답한 일을 만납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께 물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종들 된 저와 여러분들, 그 올바른 건강한 하나님의 종이라는 자아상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영적 침체에서 속히 벗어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사람들을 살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이 하나님의 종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